오늘 여기서 연습한다는데?
아, 진짜요?
Let's go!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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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왜 나한테 이러고 오라 그래? 왜 나한테 왜 이렇게 구석에 계세요?
제가 듣기로 누가 여기서 When We Met을 저의 노래를 한다고.
아, 제가 해요.
아, 진짜요?
아, 네, 그냥 사랑합니다. <laughs> Hey!
약간 춤 처음 춰보는 거라 약간 어색한 거 자기도 느끼죠?
네, 아, 네, 많이 느꼈어요, 지금도.
그 생각 자체를 지금부터 그냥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춤출 때 좀 더 동작을 그냥 크게 한다고 생각을 하면 좀 더 느낌이, 예. 예. 같이 춤을 춰보면은 혹시 자신감 생길 것 같아. 나랑 같이 하면.
네. 아, 네, 좋아요, 뭐, 예. Let's go! I'll be there for you.
여기서는 왔다 갔다 하는 게 좀 더 자신 있게. 춤출 때 제일 중요한 게 어색하다고 생각하면은 다 어색해요, 다.
네.
아무리 멋진 동작을 해도 자기가 어색하면 다 어색해요.
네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